아, 그럼, 네.
갔어요.
그러면 중국을 얘기하면 음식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.
네네네.
중국 입에 맞아요?
저 훠궈 진짜 좋아해요.
훠궈요?
네네.
와,
저는 훠궈 진짜 좋아해요. <laughs> 아니고 이게 빠지면 저 거의 매일 먹었었거든요, 훠궈를.
훠궈 말고 다음에도 중국에 가게 되면 어떤 음식을 먹고 싶어요?
네. 일단 중국 음식을 대체적으로 되게 다 좋아해가지고요.
네,
그 사천 요리도 되게 좋아하고요, 매운 거.
네,
그리고 일단 훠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고, 그거랑 막 만두 아니면 음, 그 뭐야 볶음밥 요리도 되게 좋아하고요.
네,
아, 네, 진짜 좀 맛있는 음식 진짜 많은 것 같아서 먹을 걸로는 네, 참 되게 좋아하는 곳이에요.
네. 그러면 중국에서 활동하면 중국어 필수잖아요.
네네네.
음, 중국어 실력이 어떻게 돼 있는지. 你可以说中文吗? 중국어 가능하세요?
실, 실,
是. 어, 그러면 간, 간단한 거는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?
하오. 네네, 네, 해보세요.
그러면 인사부터.
인사부터.
네.
아, 大家好，我是泰民。
그러면 감사할 때.
<laughs> 감사할 때.
예.
어, 大家谢谢，我爱你们。
와, 잘하시네요. 혹시 이 자리에서 또 배우고 싶은 거, 뭐 유행어 같은 거 있으세요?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 이번에 만약 중국에 가서 활동하게 되면은 활용할 수 있게 가르쳐 줄게요.
어, 네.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쓰는데 되게 위트 있어 보이는 단어들, 아, 단어랄까 뭔가 표현 방식?
네.
뭐 예를 들어 되게 네, 그런 말들이 좀 궁금해요. 그런 여러, 그러니까 제가 정말 상상치도 못한 말을 딱 하는 느낌?
네. 네. 그러면 노래 잘 부르고 끝나서 이렇게 완매 완매라는 거 어, 유- 유행어 있어요.
네. 아, 完美完美.
어, 완미라는 뜻이에요.
아, 네네.
어, 이렇게 어, 약간 이렇게 눈빛이 이렇게 완매 완매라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세요.
음,
큐.
All I need is you. 完美完美. 어, 일단 중국에 계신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 큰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여러분들께 너무 이렇게 받기만 했으니까 정말 조만간 어, 제가 솔로가 아니더라도 샤이니로서라도 정말 열심히 여러분들을 어, 만나뵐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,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네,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 또 찾아뵈러 갈게요. 네, 감사합니다.